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기훈TV가 고점에 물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탈출할 기회를 만들어주는 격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세력들이 지금 이 기훈TV가 계속해서 HLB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좀 올려주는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죠. 자, 이런 기회를 줄 때 잡는 게 좋습니다. 탐욕을 좀 버리시고, 지금 HLB는 4개월 남아있죠. 이 4개월 동안에는 아직 깜깜이인 상태이다 보니까 세력들이 얼마든지 또 올렸다 내렸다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이 기회를 좀 주면은 받는 게 좋습니다. 기회를. 그리고 HLB는 단타로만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 세력들과 함께 춤을 추는 게 좋습니다. 세력들과 함께 춤을 추시라. 세력들이 올려주면은 이 베풀어 주는 거죠. 이 베풀어 주는 흐름이 나오면 이런 거를 받는 게 좋습니다. 이 베풀어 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이 바이오 쪽 아주 크게 내리다가 저가 매수 강력하게 들어와서 밀어올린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바이오 쪽은 접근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지금 큰 변동성이 일어나고 있고, 낙폭이 큰 상황에서 저가 매수 들어와서 단타를 치려는 이런 움직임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움직임 보면 대세가 하방으로 잡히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저가 매수 들어오면서 올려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렇지만 추세는 계속 무너지는 추세로 진행이 되고 있죠. 단기적으로 지금 이런 추세에서 단타를 치는 이 저가 매수 들어와서 단타 치는 움직임들은 얼마든지 이렇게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HLB 같이 조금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렇게 이제 좀 베풀어주고 있죠. 제가 계속해서 이 HLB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움직일지 다 보인다. 이 물량을 갖다가 여기서 잡은 물고기들 쉽게 빠져나가게 해주지 않을 겁니다. 해주지 않을 거라고 제가 말씀 계속 드리고 있죠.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이 아니다, 나 올려줄 수 있어 라고 이제 힘을 자랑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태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주게끔 지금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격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라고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세력들이 여기 있는 물고기를 방생을 시켜줄 리가 없습니다. 방생시켜줄 리가 절대 없다. 근데 제가 그렇게 이제 계속 정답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다, 우리도 방생 같은 것도 하고 사는 사람이야 라는 거를 좀 보여주려고 하고 있죠. 근데 거래량을 보면은 뭐 없습니다. 돈 써가지고 크게 올릴 생각 별로 없는 상황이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기훈TV가 아니다, 기훈TV처럼 우리가 이렇게 기훈TV 말처럼 아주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사람들 아니야, 나도 방생도 하고 할 줄 알아 라고 하면서 이렇게 올려주는 흐름이 나와준다 그러면 잘 이 동아줄을 내려주는 거죠. 이 동아줄을 제대로 잘 잡고 반드시 나오는 게 좋습니다. 반드시 동아줄 잡고 빠져나오시라. 이 동아줄을 어느 정도까지 올려줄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탈출 게임입니다. HLB는 이 집 나간 전어 개인들, 집 나간 이 며느리도 불러들이는 이 전어 같은 움직임을 보이는 게 바로 HLB라 했죠. 그런 기대감을 잔뜩 심어주고 네이버 게시판에서 아주 그냥 뭐 바람잡이들이 계속해서 이제 나와가지고 개인들 탈출을 하지 못하도록 계속 이제 곧 허가 난다, 허가 난다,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지금 나갈 거냐 이러면서 계속 이제 가스라이팅을 할 겁니다. 그 가스라이팅에 넘어가지 않는 그런 개인은 좀 쉽지 않을 거다. 넘어가지 않기가 좀 어렵습니다. 온갖 뭐 이런저런 거 가지고 지금 가스라이팅에서 탈출하지 못하게 계속 만들어 댈 거다. 4개월 남아있는 이 기간 동안에 어떻게든 이 세력들은 대탈출을 감행을 할 겁니다. 아직 시간은 좀 많이 남아있으니까 이리저리 좀 흔들어 대면서 개인들 탈출 못하게 막으면서 야금야금 나갈 거다. 여기처럼 야금야금 나갈 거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HLB는 단기적으로 단타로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타로. 아주 짧은 단타, 초단타 있죠. 스캘핑. 그런 식으로만 대응하는 게 좋다. 올려주면은 매도하고 좀 내리면 매수할 것 같으면은 내리면 다시 사고 또 올려주면 팔고, 이런 초단타를 하다가 장이 끝나면 그냥 빈손으로 끝을 내버리고 단타 치는 게 좋습니다. 아주 짧은 스캘핑으로.
그래서 치고받고 세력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다. 세력하고 같은 방향으로 춤을 추는 게 좋습니다. 아주 짧은 방향으로, 어차피 방향은 이 세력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힘이 없죠. 그러니까 그래서 올려주면은 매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올라가면 뭐 올라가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또 내려주면은 다시 매수하고 또 올려주면 매도하고, 이렇게 초단타를 하면 했지, 이거를 갖다가 뭐 허가를 믿고 가겠다 이런 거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결과가 나오고 나면은 그 다음에 뭔가 액션을 취하는 게 좋다. 자, 이런 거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거 세력들이 올리려고 마음먹어 이렇게 올리는 거죠. 세력 마음이다. 이거는 그냥 세력들 마음입니다. 마음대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상황이다. 뭔가 어떤 재료 가지고 IR 막 해가지고 올리겠다 라고 하면 세력들이 알아서 올려준다. 움직이는 거는 회사에서 IR 막 하고 하면은 알아서 세력들이 올려서 개인들 또 매수하게끔 유도하고 그러고 이제 또 팔아버리고, 이게 반복이 되고 있는 게 H의 흐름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HLB는 아주 단기적인 시각으로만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HLB에서 탐욕을 부린 대가가 정말 무섭다라는 것을 아시는 게 좋다. 그래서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면 적당한 때에 나가는 게 좋습니다. 욕심내면 큰일 납니다. HLB는. 탐욕의 대가는 길게 보면은 아주 큰일 나는 상황이다. 이게 바로 탐욕의 대가입니다. 10분의 1 토막도 서슴지 않고 내버리는 게 HLB 세력들이다. 그리고 이럴 때 아주 엄청난 바람잡이들이 진을 치고 있습니다. 진을 치고. 팔면 안 된다고. 이거 가면 이제 엄청 뭐 100만 원 간다 이러면서 진을 치면서 절대로 못 팔게 만들어 버립니다. HLB는. 그리고 이제 그거에 홀라당 넘어간 개인들, 결국 탐욕에 무릎을 꿇어버리는 개인들은 이런 거를 맛보게 된다. 이게 바로 HLB입니다. 이게 바로 HLB다. 이거 알아야 됩니다. 지금 HLB 테라퓨틱스 이제 세력들이 끌고 올라가죠. 그냥 이거는 그냥 세력주다, 세력주. 뭐 결과물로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 전부 다 기대감으로만 올라가고 결과물로 손에 쥔 적이 한 번도 없죠. 완전한 세력주다. 세력주는 세력주처럼 대응을 하고 다루는 게 좋습니다. 세력주에서 뭐 같이 투자를 하네, 허가 나면 대박 나네, 이런 걸 바라서는 안 된다. 그런 걸 바라다가는 이렇게 됩니다.
한 6년 동안 투자한 결과 그냥 제자리 걸음. 그러니까 세력과 함께 춤을 추면은 돈을 왕창 벌겠죠. 이제 결과 4개월 남았으니까 이 4개월 남은 기간 동안에 이 세력들 계속 춤을 출 겁니다. 계속 춤을 출 텐데 이 춤을 추는 방향 결대로 같이 춤을 추는 게 좋다. 여기에 있는 개인들 탈출하게 해줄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그런 배려를 베푼다 라고 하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정말 감사하다고 세력들의 인사를 하고 나오는 게 좋습니다. 이 탐욕을 부리면 큰일 난다, 이 집에는.